조거은 참여에 당혹스럽고 한편으로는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파란불 꼭 펀드 목표액은 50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펀딩을 시작한 지 8분 만에 목표 금액을 달성했고 54분 만에 4배 금액인 200억 원을 모았습니다. 7,078명이 참여해 223억 원을 모았고 목표액을 초과한 금액은 참여자들에게 돌려주기로 했습니다. 조국 조국 혁신당 대표는 펀드 참여자 9명을 만난 자리에서 문재인 펀드보다 마감이 빨랐다면 감사 인사를 남겼습니다. 2017년 치러진 19대 대선 당시 문재인 펀드는 61분 만에 목표액보다 100억원 많은 329억 8천만원을 모았습니다. 응원해주신 마음 깊이 새겨 반드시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을 심판하겠습니다. 선거펀드는 참여자들에게 돈을 빌린 뒤 선거 후 국가보조금을 보전받아 원금과 이자를 돌려주는 방식입니다. 비례정당의 경우 3% 이상 투표하면 비례의석을 확보해 선거 비용 전액을 국고보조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의 한해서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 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주당 가격이 5만 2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 0일 기준 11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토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